뭐야 이분 누구냐? 야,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가잖아. 한 번 더 폭락이 있을 거라고. 보통 두 번 폭락한다 했잖아. 긴 폭락. 한 번 폭락한 다음에 횡보하고 그 다음 폭락. 이런 패턴이 굉장히 많다. 정확하게 십칠 케이까지는 바닥 찍어주면서 한 번 더 빠질 것 같은데, 일루미나티 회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기본 정보로다가 바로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클을 제가 보고를 안 드렸어요. 요새 삼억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클 이거 도와달라고 보고를 못 드렸는데, 비트코인 나스닥이 빠지는데 이클 이걸 버텨주는 거면은 일루미나티 단톡방에 이거 보고 좀 드려야겠는데, 이렇게 빠졌는데 팔 퍼센트밖에 안 빠진다고? 나와야 되나? 어거지로 좀 버텨주는 느낌. 불안불안하네요.
어머, 우리 드디어 만났네. 일 년 만이에요.
꽃자 형님 잘 지내시나 모르겠네. 꽃자 형님도 약간 미안한 면이 있지. 물론 뭐 본인이 잘못을 해서 나락을 간 거긴 하지만은 나로 인해서 수익이 많이 떨어진 부분이니까 살짝 미안한 감이 있습니다. 개미똥만큼. 어제 정배우님 비트코인 백 배 쇼친 거 익절했나요? 이거는 익절할 이유가 하등 없다. 계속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만 달러 먹고 있었는데 오만 달러, 추가로 삼만 달러 더 먹고 있죠. 이거 보세요. 펀딩비 영 점 영일 퍼센트까지 처먹고 있다. 그리고 저는 십칠 케이 한 번을 더 찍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들어간다면은 십팔 케이, 십구 케이 때 익절을 하든가, 십칠 케이 때 그냥 여기 바닥쯤에 쓱 해가지고 익절 라인 걸어놓으면은 체결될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상태까지 빠진 거면은 무조건 이렇게 떡상을 한다고 하더라도 터치 한 두세 번은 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때쯤 익절 라인을 보고 있긴 한데, 근데 아마 나는 못 팔걸? 나는 일단 방송쟁이기 때문에 짧게 몇 천만 원, 몇 억 이렇게 들어간 거는 팔 수 있지만은 크게 들어간 거는 이거 더 먹고 싶어가지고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찍고 싶어가지고 이거 아마 못 팔지 않을까. 저는 최종 라인은 십삼 케이 간다고 봅니다. 바닥 찍고 그 다음에 천천히 아주 우상향하지 않을까. 내 포지션이 지금 몇 케이죠? 이십삼 케이네요. 이 정도면은 평가가 괜찮죠? 여기서 숏을 잡았으니까 이 정도. 십칠 케이 지점에 오십 퍼센트 익절함 가죠. 십오 케이 갈 수도 있으니 저는 뭐 반 익절 이런 건 없습니다. 남자가 그냥 뭐 전재산 갈 거면 가고 숏 갈 거면 숏까지 절반 익절한 다음에 무엇이기 하고 그런 거 내 인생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럴 바에 그냥 전체 익절한 다음에 차라리 롱을 가지. 도대체 비트 바닥이 어딜까 존나 궁금하다. 십삼 케이 정도면 딱 적당하지 않나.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서 놀아버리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 지금도 사실상 많이 빠지긴 했거든요. 당연히 조정을 받아야 되지만은 이게 씨부랄 거 죄다 그냥 제로금리 플러스 코시국 때 돈 풀어가지고 요만큼 쳐오르는 거 아니야. 트럼프도 그렇고 문재인도 그렇고 바이든도 그렇고 뭐만 하면 그냥 이미지 쳐올리려고. 전형적인 포퓰리즘 정책이죠. 지들이 뭐 나라 생각합니까? 지구 생각합니까? 지들 지지율이 더 중요하지. 그래가지고 이지랄 된 거 아니야. 이만큼 오를 그 시기가 아닌데 이렇게 오르면은 그냥 겉으로는 서민들하고 중산층도 뭐 사다리가 생겼네, 부자로 갈 수 있는 기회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사실 아니죠. 이런 것들은 오 년 십 년 이상 된 주식 경험, 코인 경험 갖고 있는 사람들 플러스 원래 재벌이었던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장이에요. 서민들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재벌되는 그런 차트는 아니죠. 가진 자들만 더 먹을 수 있는 장이지. 오히려 물리죠. 대출받아서 주식 들어간 사람도 있고 그 사람들만 손해지. 부동산도 그렇고. 부동산으로 해가지고 사실 얼마나 벌겠습니까? 진짜 저점에 사서 고점에 야무지게 팔고 월세나 전세로 옮겨 타고 이런 사람 아니고서야 부동산으로 돈을 어떻게 벌어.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팔리지도 않잖아. 매매 자체가 안 되는데 대출이자 감당도 안 된다고 뉴스에서 맨날 찡찡대고. 이게 다 문재인 플러스 트럼프 바이든 때문이다. 바이든도 계속 트럼프보다 돈 더 푼다고 했었잖아요. 포퓰리즘 정책을 펼쳤었는데 포시고 계속 진행이 되고 제로금리 더 갔다 만약에, 와 그러면 진짜 차트 이렇게 돼가지고 비트코인 이억 찍고 막 삼성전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찍고 이지랄 됐으면 와 진짜 다 뒤지는 건데, 비트코인 한 이억에서 요만큼 빠져봐. 지금보다 더 뒤져.
송대희 채널 팔고 튀었던데 걱정되네. 대호형 연락 한번 해보자.
송대익이 채널 팔았다고? 메이크 노드 스튜디오 이러면서 팔았나 보네요. 커뮤니티 뭐 이렇게 올리고 있고. 뭐야 이거? 이슈 채널에 판 거요? 시작과 끝은 이슈구만. 야 진짜 이 피자나라 치킨공주도 참 추억의 사건이죠. 이것도 제가 맨 처음에 사건이 들어가서 영상을 올렸었죠. 난 진짜 최초로 들어간 게 많았어. 그거 하나 자부심은 있었어. 레카긴 하지만 사실 사람들이 내 영상을 레카를 많이 했었지. 큼지막 큼지막한 것들은 죄다 최초로 들어갔으니까. 송대익 사건, 꽃자 사건, 턱형 사건 등등 해가지고 죄다 최초로 들어갔었지. 육십팔만 계정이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저런 채널 왜 사는지 모르겠어. 예를 들어가지고 송대익 채널이면은 송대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는 거지, 갑자기 송대익이 아니라 Jungbaewoo가 나오면 보겠습니까? 바로 그냥 구독 취소. 투자 대비 수익률이 절대 안 나올 텐데 차라리 이더리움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